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질문해주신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고요? 바로 사륜안을 진화시킬 때 필요한 이 제츠를 어디서 얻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츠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우선 얻기 위해서는 월드 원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월드 투에는 있지 않고요. 월드 원에 있는 raid를 클리어해야 됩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월드 원에 오신 다음에 여기 무한하고 trial 있죠? 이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들어와서 이제 방 안에 들어가면은 맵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trial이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trial 오십이 있는데요. 여기를 클리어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에요. 여기가 예전에는 생각보다 상당히 어려웠는데요. 이제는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아무거나 설치해줘도 그냥 클리어할 수 있거든요. 예전에는 진짜 여기에서 막 엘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사스케 설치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때 진짜 어려웠었는데. 그럼 지금 빠르게 클리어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잘 보시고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쉬우니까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바로 여기를 클리어하게 되면 제츠를 얻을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Night, yeah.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네, 이제 웨이브 십오고요. 여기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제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다라가 나오고 있지만 순식간에 클리어. 예! 그럼 보상 얻으러 가자! 바로 제츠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여기에 와서 제츠를 얻어보세요. 진짜 얻기 쉽죠? 그 다음에 사륜안을 여러분들이 진화를 시켜야지만 마다라를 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마다라 말이죠. 여기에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짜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셔야 됩니다. 몇 명이나 필요할지 모르겠어요. 이게 오성인가? 이게 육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육성이 필요하나? 하여튼 꽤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얻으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마다라 칠성 진화재료인 제츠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